응? 청아, 우리 청아 바다 처음 보자. 응. 자, 요 날아갔다 와. 자, 자, 우리 청아가 이제 한 살 좀 넘었는데 바다를 처음 봅니다. 어, 비 오는 바다, 예, 포항. 자, 갔다 올 수 있지? 자, 하나, 둘, 셋. 바다로 가야지, 바다로. 바다로 가야지, 바다로. 저쪽 바다로 가야지. 자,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비 오는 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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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무서워. 자, 비둘기가, 비둘기가 아니고 갈매기가 청아를, 어, 경계를 하네요. 음, 이리 와, 청아, 이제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좋았어. 자, 자. 청아 바다 봤어? 비둘기도 빠이빠이. 자, 비둘기, 비둘기.